자, 안녕하십니까. 텃밭입니다. 네, 한간에는 제가 텃밭농사 짓는 게 아니고 전업농인 것 같은 느낌으로 이제 어떤 분들은 이제 받아들일 수 있는데, 제 주업으로 농업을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텃밭이라고 생각하고, 텃밭으로 시작했지만 지금은 좀 더 규모가 있는 텃밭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쑥갓 한 동 생각보다 좀 우습게 생각하고 심었는데, 처음 심은 거 치고는 잘 됐어요. 그리고 양이 생각보다 처음 이제 생산하는 양치고는 상당히 많아서 내일 3명 더 인력을 요청을 해 놓은 상태입니다. 지금 우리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작업 중인데, 쑥갓을 원래는 파종부터 시작하면은 굉장히 적은 비용으로도 이제 쑥갓을 재배 가능한데, 저희가 시간이 없다 보니까 육묘장에 저희가 배추모처럼 파종을 부탁해서 이게 지금 한 달 전에 심은 작황입니다. 자, 한 달 전에도 계속 비가 왔죠, 오늘은. 네, 다행히 이제 시설이다 보니까 비는 안 맞았지만 지금 계속 흐린 날씨에 쑥갓이 어떻게 자랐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떤 작물이든 흐린 날씨에는 장사가 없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잎이 얇아지고 생리장애가 나타나고, 뿌리 활착이 늦다 보니까 생리장애도 당연히 나타나죠. 우리가 충분히 기비로 충만히 줬다고 하더라도 물과 그리고 먹을 수 있는 거름기 그리고 비료들은 충분히 있었어도 뿌리 활착이 제대로 못 되는 환경이 이제 지속되다 보니까 정상적으로 자랄 수는 없었지만 그래도 열심히 잘 자라줬습니다. 지금 가만히 보시면은 지금 쑥갓에서 전국에 있는 쑥갓 농가 그리고 딸기 농가, 어떤 농가들이건 흐린 날씨에 심었을 때 나올 수 있는 생장점 끝 부분이 해한 부분, 이런 부분들을 많이 볼 수 있는데, 이런 거는 병이냐? 아닙니다. 이거는 생리장애가 맞습니다. 우리가 바닥에 칼슘을 안 줘서 나타났다는 것보다는 뿌리 활착이 덜 되면서 흐린 날씨에 상대적으로 얘네들도 자라나기 위해서 질소를 더 가용하지 미량요소 중에 무거운 원소, 칼슘이나 가리 이런 부분들을 흡수를 못하다 보니까 그렇고요. 가리보다는 칼슘 장애라고, 칼슘 결핍 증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흐린 날씨와 그리고 칼슘 결핍이 같이 이제 발생했을 때 줄 수 있는 제품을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그래요. 초기 발생했을 때 너무 잎이 여린 상태에서 팁번 현상이 나오다 보니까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요. 네. 확산 몇 개 나왔을 때 저희가 방제를 한다고 했는데도 옆에는 상대적으로 그래도 괜찮은 것들이 많아서 다행이지만 이런 형태가 생각보다 많아요. 이런 형태를 예방하거나 아니면 더 이상 진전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선택한 것들은 칼슘하고 마그네슘하고 혼합되어 있는 제품 중에 안전한 제품이 많지 않은데, 네, 이 제품 아니플렉스 칼막이라는 제품이지만 상대적으로 다른 칼슘에 비해 굉장히 좀 단가가 나가는 편이에요. 그런데도 저도 이 제품을 선호하는 게 사실 살충제랑 혼합을 이것저것 해봤을 때 아직까지 큰 문제 없이 약해 없이 사실 따로 주는 게 좋습니다. 칼슘이나 마그네슘 요 용액을 따로 주는 게 좋지만은 이 제품하고 혼용을 농약이 가능하다 보니까 저희도 인력, 어찌 보면은 시간하고 인력 싸움이잖아요, 농업도. 한 번에 치려고 욕심 부리다 보니까 칼슘을 찾은 게 이 제품입니다. 마그네슘 함량이 높아가지고 흐린 날씨에도 많이 도움이 되고요. 이런 팁번 증상이 더 이상 확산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씩, 일주일 간격으로 한 두세 번 정도는 아마 수확 전에 해주는 게 굉장히 좋겠더라고요. 지금 쑥갓 상태는 품질이 좋은 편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씨를 뿌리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꺼운 대공, 와, 이거는 생각보다 많이 컸는데요. <laughs> 네, 이거보다는 좀 작아야죠. 이거는 무쳐 먹을 수도 있고 삶아서 무쳐 먹을 수도 있고 굉장히 연하네요. 이건 생각보다 너무 두껍네요. 우리 지역에 상품으로 나가려면 요 정도의 쑥갓이 많이 늘어났네. 요 정도의 쑥갓이 아마 굉장히 좋은 상품의 쑥갓으로 저희는 취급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지금 박스 한 동에 처음 저희가 심었는데도 아마 박스 수가 그리고 한 60, 70 박스까지는 아니어도 20박스, 60박스? 네, 60박스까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예방이 중요하다고 하지만은 저희마저도 예방할 타임이 많지 않았어요. 초기 발생했을 쳤는데 지금은 그래도 많이 다른 농가에 비해 발생을 하지 않아서 다행이긴 합니다. 다른 농가분들도 흐린 날씨가 지속됐을 때, 그리고 만약에 흐린 날씨의 생육 초기라고 하면은 칼슘 엽면 시비를 꼭 권장합니다. 이 제품이 아니어도 괜찮을 거예요. 칼슘은 흐린 날씨에 흡수가 잘 안 되기 때문에 좀 정기적으로 엽면 시비로 좀 해주시면 아마 고품질의 농산물 얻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